삼 대 삼. 공수 변경.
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픽을 한번 꺼내봅시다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치킨쿤입니다.
괜찮아 괜찮아. 솔저 들고 와, 솔저 들고 와 그냥.
님들 아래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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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 그럼 아, 덮쳐야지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한 번에 덮쳐야지 우리가.
파라도 있다.
저 아래로 가야지, 아래로.
조심 조심. 한 번 덮칠게요. 아니 아, 아 그냥 아예 끝에서 해야 되나?
아, 여기 아래서 아래로.
알았어? 알았어. 아래 좀 도와줘요. 아니 아래 도, 야. 아.
아, 망했다.
빼자 뭐. 아 터졌어. 아. 아 이거 우리 그냥 부대기처럼 했어. 그냥 아무 생각이 없나봐.
아니 정말로 파라가 쓸모가 없다니까?
아니 그냥 토르 쓸모없는 게 아니라 그냥 애초에 우리가 붙어가지고 어디에 있어서 어디로 붙자 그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다가 멍 때리다 뒤졌어 그냥. 아니 그냥 토르 쓸모없는 게 아니라 그냥 애초에 우리가 붙어가지고 어디에 있어서 어디로 붙자 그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다가 멍 때리다 뒤졌어 그냥. 뒤, 뒤, 뒤졌어 그냥. 뒤졌어 그냥. 뒤, 뒤졌어 그냥. 뒤졌어 그냥. 아씨. 아 마스터 가야겠어. 못 있겠어 여기. 아 막 자괴감 들어. 아. <laughs> 아 내가 왜 그마지? 아 진작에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왜 생각을 못했을까? 끝나자마자 생각났어. 아.
아, 나 진짜 이거 한 번도 안
아, 윈스턴 하세요, 윈스턴.
얘들아, 얘들아, 여기 지, 지구를 볼 수 있어.
<laughs> 뭐요? 아니 지금
오, 야, 여기 이렇게 나가.
대한민국 안 보이는데? 안 보여. 우리 없나봐.
이거 문이 열린다면서 더 어디 갔지?
보이지 않아.
이거 열 수 있대요 더.
더?
진짜?
뭐 부시면은 막 더 열리는 거 아니야?
개멋있는데?
어 열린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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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더 열렸어! 오!
어떻게 열렸어?
모르겠어. 나, 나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 막 때렸어. 가자. 그거보다 가야 돼. 그거보다 가야 돼. 그만 눌러.
아, 아, 아 여기가 입구야?
그만 눌러. 오케이.
아, 아, 나, 나 생각.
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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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 바스야 힐할게.
아이,
때려라 바스야. 힐 차단이야.
H라야. 맞대 H라야?
나이스.
아니 나왔어. 박세야, 라인 디바야.
젠포야 속도 넣을게. 잡어. 난 메르시가 정말 싫어. 비트 줄게. 존버해.
죽어라 이 악마야! 죽어라 이 악... 아!
메르시 메르시.
와, 쟤는 쟤는 살고 난 죽었네. 어? 존망 게임인데 이거? 여러분들 그럼 이만 안녕.